어떻게 생겼어요,
예쁘게 해요. 자, 사역동사. 학교에서 사역동사. 저는 뭐야? 강한 시키다 동사라고 보자. 오케이? 자, 어떤 애들 있어요? have, make, let이야. 원래 have인데 뭐야? 시키다로 변하고요. make도 원래 만들다, 시키다로 해도 만들다 상관없어. let은 원래 시키다밖에 없어. 뜻이 이렇게 바뀌어. 언제? 동사 원형 나올 때. 오케이? 자, 그럼 얘네가 나왔다. have나 make가 좀 문제가 되긴 하는데, 얘는 딴, 가지고 있다나 만들어로 쓰긴 쓰잖아. 문제가 되긴 하는데, 하여간, 동사 원형이나 PP가 나왔다. 그럼 어떻게 된다? 얘가 하도록 또는 당하도록이야. 오케이? 얘가 하도록, 당하도록. 오케이? 오케이. 알겠죠? 아이고야. 예. 얘가 하도록. 얘, 어? To 못 써. 무조건 동사 원형이야. 왜? 동사 원형 여기서 뭐야? 해! 라는 명령법이죠. 그 강력한 거야. 강한시키다야.
해도록.
하도록 해! 라고 시켰다, 만들었다, 시키다야. 알겠지? 이거와는 대조적으로 이건 보세요. 일반 사역동사입니다. 맨날 외워라 했죠? LGF 닦아. 야, 너희 나왔어, 문일고가. 이게 나 몰랐는데. LGF 닦아죠? 뭐야, lead, 이끌다, get, 시키다. 여기서 시키다야. 명사 to 나오면. 그 다음 enable, encourage, 가능하게 하다, encourage, 격려하다, force, 강요하다, tell, 말하다, ask, 요구하다, cause, 일으키다, allow, 허락하다. 이렇게 돼 있죠. 이거 다음, 얘네가 나오면 자동으로 이게 나와. 자동으로. get 빼고는. 얘가 하도록, 당하도록. 앞에 거와 똑같죠? 해석은. 차이는 뭐야? 아까 전에 요 위치가 뭐였어? 동사 원형이었지. 얘는 뭐야? To 써야 돼. 얘는 동사 원형 쓰면 틀려. 얘는 to 써야 돼. 해석이. 얘가 똑같이 얘가 하도록이야. 근데 얘는 to 써야 돼. 아까 전에 have, make, let's 뭐 써야 돼? 동사 원형 써야 돼. 얘가 예. 어? 이게 왜 여기 들어와 있지? 예. 됐죠? 자, 필기 좀 먼저 하시고요.